자, 그 카운터 스티어링에 대해서 이번에 한번 얘기해 볼게요. 카운터 스티어링이란 무엇이냐면은, 음, 바이크를 이렇게 눕힐 때, 코너를 돌 때 이렇게 눕혀서 돌잖아요. 눕혀서 돌 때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눕힐 수 있는데, 음, 큰 바이크나 무게가 있는 큰 바이크나, 음, 또는 속력이 많이 붙었을 때는 이렇게 억지로 누우려 그러면은 안 누워져요. 그러면은 그대로 앞으로 쭉 가서 그냥 사고를 날 수밖에 없겠죠. 그럴 때 바이크를, 바이크를 눕히는 게 목적이에요. 바이크를 눕히는 게 목적이고, 바이크가 누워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코너를 타고 돌아가겠죠. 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어, 어, 상식적으로, 아, 이건 조금 저도 약간, 어, 처음에 이해가 안 됐는데, 핸들을 왼쪽으로 이렇게 틀면은, 이렇게 왼, 왼쪽으로 틀면은 바이크가 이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오, 반대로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으면은 바이크는 왼쪽으로 가고요. 왼쪽으로 누워요. 그러면 그 누, 누운 다음에는 그 다음 몸이 이제 흐르는 대로 이렇게 꺾어 주시면 되고요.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앞으로 밀면은 이렇게 왼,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앞으로 밀었다는, 오른쪽, 오른쪽을 앞으로 밀었다는 거는 분명 바이크가 핸들이 왼쪽으로 꺾여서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 오른쪽으로 가요. 이렇게. 다시 오른쪽을 앞으로 밀 겁니다. 누르는 게 아니에요. 누르는 게 아니고 앞으로 밀 거예요. 그러니까 핸들을 왼쪽으로 트는 거죠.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죠. 자, 다시 이거를 앞으로 밀면은 이렇게 누워요. 이렇게 핸들을 왼쪽으로 튼 거죠. 핸들을 왼쪽으로 틀었더니 바이크가 오른쪽으로 누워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코너를 나갔어요. 이게 카운터 스티어링이에요. 핸들 조작을 반대로 했을 때 어, 바이크가 반대 방향으로 이, 어, 코너를 돌아 나가는 게 카운터 스티어링이에요. 이번에는 왼쪽을 앞으로 밀어 볼게요. 앞으로 밀면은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그냥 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 왼쪽, 이게 카운터 스티어링이요. 원리는 핸들을 오른쪽으로 만약에 틀게 되면은, 주행 중에 오른쪽으로 틀게 되면은 이제 차는, 이 바이크는 계속 앞으로 가려는 성질이 있죠. 근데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게 되면은 바이크는 왼쪽으로 눕는 거예요. 이제 원심력에 의해서. 그럼 누웠는데, 이미 누웠는데 코너를 따라서 이제 빠져나가는 거죠. 자, 왼쪽을 앞으로 밀면은 이렇게 누워요. 아, 오른쪽을 앞으로 밀면 이렇게 눕고요. 아, 지금 손이 보이시나? 자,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왼쪽을 앞으로 밀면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을 앞으로 밀면 이렇게, 왼쪽을 앞으로 밀면 이렇게 꺾이고, 오른쪽을 앞으로 밀면 이렇게 꺾여요. 이게 카운터 스티어링.